천팔백팔십삼 년 오월 십육일 황해도 장연에 세워진 소래교회가 한국 최초의 교회입니다. 아, 소래교회는 공식적인 선교사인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천팔백팔십오 년 부활절 이 땅에 오기 전 이미 우리 조상들이 자발적으로 세운 교회가 바로 소래교회입니다. 아, 지금은 총신대학교 양지 캠퍼스에 복원되어서 세워져 있지만 과거에 첫 한국교회의 출발을 소래교회가 시작을 했습니다. 아, 소래교회 설립 약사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 소래교회는 우리 조상들에 의해 이 강산에 세워진 최초의 교회요, 한국교회의 뿌리가 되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이만큼 성장하고 출발할 수 있었던 그 가장 큰, 어, 시발점이 바로 소래교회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래교회 하면 딱 떠오르는 인물 한 사람이 있거든요. 누굴까요? 바로 서상륜이라는 분입니다. 그분은 본래 만주에서, 어, 조선을 오가면서 인삼 장사를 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삼십 세가 되던 해에 만주에서 열병에 걸려서 죽게 되던 어떤 그런 위험한 시기에 놓이게 됩니다. 마침 그곳에 서-, 선교하던 조선에 관심을 가졌던 영국 선교사 존 로스와 맥킨타이어를 그가 만나게 되고 그분들의 도움으로 그 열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그 후에 그는 그곳에서 세례를 받고 그 후에 존 로스를 도와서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함께 동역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삼 년경 성경 백, 백 권을 가지고 조선에, 조선에 들어오다가 발각되어져서 험난한 그 어려움을 당하고 결국은 열 권만을 가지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가족의 고향인, 어, 소래에 도착해서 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봄에는 존 로스가 해변에, 어, 해변을 통해서 배편으로 보내준 성경 육천 권을 통해서 본격적인 전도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불과 오십팔 세대에 불과했던 이 마을 사람들이 이내 이십 명의 세례 지망자가 생겨났고요. 이후에 오십여 세대가 모두가 예수를 믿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이 땅의 최초의 교회가 소래교회이고 이 땅의 교회의 터전을 이룬 그 교회의 시작을 알린 교회가 바로 소래교회가 되었다는 이 역사적 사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복음이라는 것이 놀랍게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오늘 유럽에 세워진 그런 최초의 교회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서상륜이라는 장사꾼을 통해서 소래교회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유럽에서는요, 바로 루디아라는 자주장사꾼을 통해서 바로 이 빌립보 교회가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씨 오십일 년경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당시 소아시아로 행보를 옮겨가던 그에게 동으로 가던 문이 닫히게 되고 어느 날 밤 드로아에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게 되어서 다시금 반대쪽인 마게도냐로 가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라고 기록합니다. 이 도시에서 바울이 첫 결신자를 만나게 되는데 바로 그가 루디아라는 자주장사입니다. 이렇게 빌립보에 마침내 기독교 문명사를 열도록 전해진 그 복음의 역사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최초로 소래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이만큼 복음을 확장시켰던 것처럼 바로 유럽 지역의 최초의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역사했는지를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복음의 진수는요, 복음은 나와 내 집을 구원하는 놀라운 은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루디아가 복음을 받아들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고 강건하여 머물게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심하게 살펴볼 것은 복음을 받아들인 증거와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고백하는 이 대목입니다. 세례란 나, 나의 옛사람은 죽고 예수의 새 생명을 받아들인 우리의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이 세례가 온 가족에게 함께 어, 이루어지게 되고 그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세례받고 다시금 믿음의 새로운 삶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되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누군가가 진지하게 예수를 믿으면 그를 통해서 복음은 마침내 온 가족에게로 온전하게 확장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영향력인 것이죠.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복음을 통해서 나 혼자만 구원받는다는 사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이 복음의 고백을 통해서 나의 가족을 하나님께서 구원시키시고 그 가족을 통하여 또 다른 많은 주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래교회가 처음은 서상윤이라는 사랑방에서 시작이 되어졌던 것처럼, 빌립보 교회가 루디아의 그 집에서부터 시작되었던 것처럼 성경은 그와 그의 모든 집이 바로 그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를 이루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정말 좋은 것이라면 그 복음은 나와 나의 가장, 가장 소중한 가족들에게 먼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떤 좋은 소식을 들었어요. 그 소식은 정말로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알리는 사람이 누구예요? 가족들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가족들에게 내가 들었던 소식이 있는데 이게 너무너무 좋은 소식이야. 그러면 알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복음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들었던 수많은 뉴스 중에 가장 확실하고 가장 우리의 마음을 들뜨게 하고 가장 우리를 확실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수 있는 이 복음이 내 심령 가운데 들렸을 때에 하나님은 그 복음의 복된 소식을 통하여 우리의 가족을 구원시키는, 우리의 민족을 구원시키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계속 읽어보면 바울이 점을 치던 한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여인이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됩니다. 그러자 그녀를 고용했던 주인이 바울 일행을 고소해서 결국 바울 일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억울한 상황이지만 바울은 이 감옥에서 한밤중에 기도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때 갑자기 지진 같은 것들이 일어나게 되고 감옥터가 움직이고 바울 일행을 메고 있던 그 쇠사슬이 풀려집니다. 죄수들이 도망가면서 문책을 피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간수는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이 현장에서 바울이 간수에게 전한 유명한 복음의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울 일행을 통해서 바로 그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나님은 그들을 감옥이라는 환경 속으로 이끌어 내셨던 것입니다. 이 간수의 온 집안이 예수 믿고 세례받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바로 바울의 사건을 통해서 그곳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바로 복음은 내게서 시작해 내 집을 구원하고 마침내 온 나라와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 있는 소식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상윤이 받아들인 복음이 그의 가족과 나아가 소래 전 지역을 복음으로 바꾸었고 오늘날 한국교회에 이만큼 놀라운 부흥을 이루었던 것처럼 루디아의 작은 집에서 교회가 시작되어지고 이제는 유럽 전역에 수많은 교회가 세워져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었던 것처럼 바로 복음은요, 우리에게 놀라운 그리스도의 문명을 만들어가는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낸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전해들은 이 복음의 역사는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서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고 나를 통해서 누군가의 그 죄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은혜의 걸음들을 이끌어내는 것이 바로 복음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은 참된 기쁨의 삶을 살도록 하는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바울이 처음 빌립보에 왔던 시기가 에이디 오십일 년경입니다. 그로부터 십 년의 세월이 지났을 때에 이번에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되는 것이 바로 오늘 읽은 우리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이라고 이 서신을 시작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기쁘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 년 전 그곳에 복음을 전했는데 십 년이 지난 이후에도 여전히 그곳에서 아름다운 복음의 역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 소식 앞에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기쁘다, 기쁨이라는 단어가 동사 명사형으로 무려 열여섯 번에 걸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 환희의 서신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며 이렇게 기뻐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빌립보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십 년 전 받았던 그 복음을 통해서 여전히 그 복음에 참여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빌립보 성도들이 온전하게 자신의 삶을 헌신했을 때 하나님은 바울에게 기쁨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후 복음 안에 머물러 살았고 또한 복음을 위해 사는 모습을 바울이 보았을 때 바울의 마음은 벅찬 감동으로 그 인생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상 복음의 초점이 잘못된 강조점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등장할 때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 때 혹 놓치는 실수가 무엇입니까? 바로 번영신학, 번영복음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이 형통할 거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너의 병도 고쳐지고 너의 물질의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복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모든 것이 형통하고 축복이 쏟아지고 병도 사라지고 돈도 쏟아지는 출세길이 열리는 그런 복음을 세상 사람들은 좋아하죠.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성경적으로도 어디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 성경 말씀은 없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기뻐하라고 자신도 기뻐한다라고 한 것은 단순한 상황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상황으로 말하면 바울은 지금 감옥 안에 갇혀서 언제 재판을 받을지 모르고 언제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복음은 매이지 않고 여전히 전해지고 있다라는 그 사실 앞에서 바울은 기뻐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인간적인 방법으로 바울이 기뻐해야 된다면 재판이 사라지고 바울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숭상하면서 야, 정말 바울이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런 어떤 환경들이 만들어져야 행복하고 웃을 수 있는데 바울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전히 감옥 속에 있으면서도 빌립보 성도들의 그 복음 앞에 철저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내는 그런 삶을 통해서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그런 복음의 은혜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예수 믿으면 더 큰 고난 가운데 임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을 때 내 병이 아파지기도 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 가족의 어려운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사단은 자신의 자녀, 죄의 자녀가 복음으로 옮겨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려고 발버둥 칠 때 더 많은 어려움을 줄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 고비를 넘길 때 진정한 복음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십 년 전 복음을 전해 듣고 이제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그 복음 안에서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았을 때 바로 바울은 기뻐할 수 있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이 기쁨은 세상의 기쁨이 아닙니다. 복음으로부터 얻어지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신앙의 삶 가운데 참된 복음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통해서 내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고 그 복음을 통해서 무엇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인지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아름다운 소망 속에 우리는 참 환희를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지금 바울은 감옥 안에서 이 서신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옥에 가둘 수 없었던 그 기쁨, 쇠사슬이 맬 수 없었던 그 기쁨, 이 기쁨을 우리는 살아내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뻐하라, 이 말씀은 명령입니다. 기뻐해도 되고 기뻐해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기뻐해야 된다라는 명령형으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을 선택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인생 속에서 복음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도 바울과 같은 어두움의 시간들이 분명 찾아올 것입니다. 질병의 시간이 오고 감옥과 같은 우리를 가두어 놓는 그와 같은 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심과 염려가 우리를 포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여러분, 상황을 초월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 앞에 서는 역사를 우리 모두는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기쁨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빌립보에서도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일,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듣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죠. 하나님 앞에 예수를 온전히 믿는 그 믿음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참된 기쁨의 주인이신 오직 주님 안에서 이 기쁨을 통해서 인생의 역경을 이겨내는 놀라운 소식임을 우리 가운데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그 복음 앞에서 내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기쁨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쁨의 고백을 통해서 비록 환경이 여전히 감옥 같은 환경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매임 가운데 있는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복음의 신실한 역사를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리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복음은 그 헌신에 합당한 보상을 우리 가운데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참된 복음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이상 고난이나 역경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가치를 더 많이 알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나의 인생 가운데 내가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이 응답되지 않습니다. 나의 육신은 여전히 고통 속에 있습니다. 나에게 허락되어진 수많은 인생의 아픔들이 여전히 나를 누르고 나를 고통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망을 통해서 이것이 진정 내가 붙잡고 가야 될 은혜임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에 하나님의 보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에 의하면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받은 감동의 하나가 바로 그들이 바울의 고난 때문에 시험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울과 함께 동역해서 오히려 그 고난에 동참하고 그 고난 속에 위로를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더 확장해서 이뤄가는 빌립보 성도들의 그 마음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하는 일에 동역가, 동역자가 되어 함께 그 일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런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우리의 모든 풍성한 쓸 것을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겠다는 이 약속이 그들 가운데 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알고 헌신하는 빌립보 성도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또한 축복해 주신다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복음이 이 세상의 병, 어, 번영을 보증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복음을 통해서 소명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그 복음으로 헌신하게 될 때 하나님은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책임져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귀한 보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의 가치가 우리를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영원한 삶을 책임져 주시고 마지막 인생을 마치는 그 모든 시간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주시겠다라는 이 동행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공급이 결핍한 일은 없었습니다라고 헤디슨 테일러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 인생 가운데 결핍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결핍은 결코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팔다리 없이 몸통만으로 살면서 세계의 기적과 감동을 주었던 준 닉 부이치치가 쓴 플랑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언제나 얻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언제나 얻을 수 있습니다. 내게도 즐거운 날이 있는가 하면 슬픈 날이 있습니다. 아니, 벽에 부딪히고 쓰러지고 자빠지기가 일쑤입니다. 그렇지만 한없이 연약해지는 순간 그때가 제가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할 때임을 저는 압니다. 그때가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임을 저는 압니다. 이 땅의 중력을 거스를 수 없을 때 저는 시선을 하나님께 맞춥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날개가 솟아납니다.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 저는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기적은 믿음을 행동으로 옮길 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살고자 다짐하고 그 걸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닉이 이와 같은 고백을 통해서 그의 삶을 기쁨으로 살았던 이유가 바로 복음이 주는 희망 때문에, 복음이 주는 그 상급 때문인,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러분, 복음이 어떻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나에게 복음은 어떤 모습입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곳 광야 은혜교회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믿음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도 못하고 건강을 갖고 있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이보다 중요한 것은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실과 그 복음이 나를 여전히 지금도 붙잡고 있다는 사실과 그 복음 앞에서 나의 신실한 믿음을 고백할 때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를 통하여 우리 광야 은혜교회를 통하여 이곳에 속한 모든 성도를 통하여 여전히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고백할 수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리가 복음을 가진 성도로서의 진정한 가치 있는 인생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또 남은 한 주간의 삶도 진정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복음에 매인 바 되어서 이 복음을 위하여 믿음의 거룩한 경주를 걸어갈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의 역사, 기쁨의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평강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 앞에 남은 삶을 더욱더 영광스럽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